질러유 코너에서 소개드렸던 6만원짜리 10.26인치 디스플레이 기억하시나요?
요 녀석, 요 녀석.
오늘은 궁금해요 시간입니다.
알고 싶어요?
궁금해요, 알고 싶어요?
저번 컨텐츠에서 저희들이 이제 많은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지만 그래도 빠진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
네. 네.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질문 들어온 거, 질문이 사실 모르는 것도 있었고 알지만 그걸 하나하나 또 답을 하다 보면 너무 길어져 버려요.
아우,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그런 것들을 모아서 궁금해요 알려드리려고 <laughs> 댓글을 좀 볼게요.
알려줘요?
댓글 유튜브 저번에 댓글 보면은 저번에 질러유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네, 장착해달라는 사람은 뭐예요?
녹화. 많이 다셨어요. 장착은 저희들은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원터치로 3단계 조절이 되면은 더 좋을 듯. 그러니까 밝기.
밝기.
근데 이 밝기가 설정을 찾아봐도 뭐 그런 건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고요. 이런 설정이 들어가도.
그러니까 조도 센서라고 하죠.
네네.
우리가 뭐 어두운 데 들어가거나 이런 인식이 자체적으로 되는 게 없어요.
네.
그 부분은 조금 귀찮더라도 설정을 해야 됩니다.
다른 댓글은 뭐 해자죠 이 정도면 뭐 이런 의견도 있었고, 잘 쓰고 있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가격 대비해서는 사실 괜찮은데 저희들이 이제 이 제품이 뭐 6만원짜리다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지만 종류가 원체 많습니다. 다른 메이크도 있고 같은 제품이라도 또 옵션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그건 뭐 선택하신 분들에 따라서 만족도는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많이 궁금했던 제품인데 HUD 대체용으로 운전자 정면에 두고 쓰면 많이 불편할까 싶네요.
요렇게 설치가 된다는 건데 바로 앞에 요렇게 딱 설치가 되는데 걸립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커요.
시야를 가려요.
아, 그런 용도로는 많이 못 쓸 것 같습니다.
예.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HUD, 우리 뭐 만도 HUD라든지 뭐 그런 제품을 쓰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사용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단점은 본넷의 우측 부분을 가려서 시야가 방해됩니다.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요쪽에 가운데 서면 본넷의 저쪽.
네.
그러니까 이렇게 대시보드가 좀 높은 차들은 걸릴 수가 있어.
네. 그렇죠. 30분 주행 시 6번, 7번 끊길 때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 제품은 저번에 촬영한다고 2시간 썼는데 끊긴 적은 없었어요.
그레이드가 다르고 업그레이드 버전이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지금 저희들이 썼을 때는 지금도 계속 켜놓고 있는데 끊김은 없었어요.
네. 뭐 휴대폰 사양이라든지 뭐 이런 차량 환경이라든지 뭐 펌웨어 버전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거든요. 상황이 다 달라서 그런 거는 저희가 이렇다 뭐 저렇다 이게 틀렸다 저게 맞다 뭐 이런 이야기는 못 드립니다.
그건 아니지.
예. 차량 시동 켰을 때 모니터 전원 자동으로 들어오나요?
자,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거.
자, 끄고. 자, 다 뺐어요.
네, 다 빼고 딱 닫고 잠갔어.
자, 집에 갔어. 자, 문 잠갔어.
자, 전원 다 나갔죠 지금?
자, 나 정신도 나갔어요.
네,
예. <laughs> 출근해야 돼.
네.
빨리 왔어. 이제 문 열었어.
내렸어.
자, 탔어.
자, 시동.
Key on.
Key on 했어.
오케이, 이게 key on 상태.
자, 시동 걸면
Key on 하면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네. 자, 이게 시거잭으로 지금 연결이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시거잭 전원이 들어오면 이 친구가 자동으로 켜져요.
자동으로.
네. 근데 이제 여기 전원 버튼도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걸 볼 필요가 없는데 뭐 뭔가 좀 시야에 짹짹거린다.
자꾸 짹짹거린다.
뭐 그러면 이거 누르면은 그냥 꺼지는 거예요.
꺼지고 바로 켜지고.
네.
부팅 속도도 굉장히 좋아요.
네. 종료 중이라고 꾹 누르면은 뜨거든요. 그럼 꺼지고.
누르면 이제 꺼지고 다시 내가 필요하면
네. 이렇게 꾹 누르면 켜지죠.
on off가 굉장히 빨라요.
네. 자, 켜지면 이런 소리도 납니다.
그래서 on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다시 껐다가 켜도 바로 켜진다.
자, 이거는 뭐 건들 필요가 없는 거다. 그냥 시동만 켜면 바로 켜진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다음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카플 모드에서 차량 오디오 블루투스 잡으면 카플 모드로 음악도 차량 스피커로 작동 가능할까요?
지금 세팅된 거는 AUX 단자로 연결을 안 해놓은 상태였지.
네, 그렇죠. 이 카플레이 모니터 자체 스피커로 나오게 지금 설정이 된 상태죠. 근데 이게 이분 말은 차량 내 블루투스 인포테인먼트를 사용하면 소리를 이렇게 블루투스로 입출력이 가능하냐?
그렇지.
라는 소리인데 이거는 안 해봤거든요, 저때.
그러면 FM으로 연결할 수도 있는데 FM 라디오보다도 소리는 더 좋아질 거고.
그렇죠. 그렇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이 휴대폰으로 블루투스를 잡으면 될까라는 게 일단은 궁금하긴 한데요. 일단 오디오 출력을 블루투스로 하겠습니다. 폰을 사용하여 원차 블루투스에 연결하십시오.
원차.
뜹니다. 원차면은 이 차에 있는 블루투스랑 연결하는 소리잖아요. 이거
그런 뜻을 이해를 해? 원차.
네.
<laughs>
원차. 원래의 차.
나는 뭐 어플 이름인 줄 알았어. 원카 뭐 이런 거. <laughs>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설정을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를 연결을 하면 연결돼 있어요. 지금 이것도 연결돼 있고 이것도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게 원차 인포테인먼트랑 연결돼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기에 블루투스 연결하면 소리가 날 것이다. 자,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날 것인가?
재생. 또 김동률 틀라고 그러지?
예.
오,
되네.
되네요. 좀 신나는 거 좀 들어봤죠?
오, 잘 되는데요?
오.
와, 이거 그럼 괜찮네. 요즘 그 블루투스만 지원되고 순정 인포테인먼트에 내비 안 달려있는 차량에 이런 식으로 써도 되겠네요. 그럼 블루투스로 자동으로 차량 연결되고 이것도 자동으로 차량 연결이 되고.
야, 그럼 여기서 바로 지금 일로 지금 잡은 거네.
그렇죠. 어차피 카플레이도 여기 휴대폰에서 쏴주는 거고 블루투스도 여기로 쏴주는 거기 때문에 양방향으로 지금 블루투스를 쏴주는 거거든요. 네.
소리가 이 원래 이 W204 스피커가 좀 소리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데 어쨌든 스피커로 지금 통해서 나온다는 게 그냥 일반 요거로 듣는 거하고는 차이가 엄청나네.
네. 그럼 이 모니터는 옵션이 3개네요. AUX, FM, 블루투스.
그렇지.
와, 그러면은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건 된다!
오케이.
오케이, 된다. 아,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카플레이는 차량 블루투스에 연결해서 차량 스피커로 사운드를 들을 수 있지만 안드로이드 오토는 블루투스를 지원 안 해줘서 영상에 나온 것처럼 자체 스피커로 사운드 송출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안드로이드 오토?
안드로이드가 저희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드로이드 오토.
자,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을 해보면, 자, 안드로이드 오토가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등록.
자, 연결됐고요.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블루투스를 좀 잡아야 되거든요. 한번 잡아볼게요. 이게 순정 인포테인먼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연결이 됐고요. 되는데요?
범죄 관련.
됩니다.
됩니다. <laughs> 아, 그래? 되네요?
됩니다.
잠깐만, 노래 한번 틀어볼까요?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잘 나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됩니다.
됩니다. 아, 이거 구버전이신가봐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은.
네, 이런 또 시스템적인 걸 조금 이해하시면은 또 가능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그러게요. 됩니다. 아, 영상에 나온 10.26인치 사이즈 중에서는 사과폰, 안드로이드 폰 모두 차량 블루투스에 연결하는 가능한 제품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아, 이분은 10.36인치.
아하.
근데 요 제품 10.26인치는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일반 내비보다 이게 나음. 펌웨어 업데이트하면 오디오도 블루투스 연결로 차에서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펌웨어 다 된 거죠.
제 차엔 DISP키가 있어서 화면 보기 싫을 때는 꺼놓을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키.
예, 저희도 있죠.
이렇게 탁 누르면 아, 보기 싫어.
예. 아, 보기 싫어. 아, 보고 싶어? 아따. 이렇게 할 수 있...
이렇게.
후방 카메라 연결해서 모니터에 띄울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띄울 수 있습니다. 띄울 수 있는데 저희는 선 작업이 번거롭기 때문에 지금 그것까지는 보여드리지 않았어요. 자동 밝기 모델도 있어요.
약 10%.
약 10% 더 비싸.
<laughs>
<laughs>
자, 10% 5,000원이 아까우신 분들은 이 모델 사시면 됩니다.
네. 아, 맞습니다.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는 자동 밝기 되면 좋겠어요.
아, 그렇지.
아, 이거 쿠팡에선 12만원에 팝니다.
밤에는.
네.
왜냐면 이제 직구 대행을 하기 때문에 그런 수수료라든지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유선 카플레이가 되는 차량에 사용할 수 있는 신박한 제품 샀는데 한번 소개해 보시렵니까? 네, 보내주세요. 리뷰할게요.
예,
일본 표시 있는 거 이게 뭐죠? 젠트라의 한자조 개거지가 잘하면 나갑니다. 아우, 개거지 같네요. 네. 자, 이거 사면 장착해 주시나요?
안 해줍니다.
안 해줍니다. <laughs> 안 좋음. 시동 껐다 키면 티맵 리셋 목적지 다시 선택 후 출발. 안드로이드 소리 분리 재생 불가능. 아이폰 소리 분리 재생 가능. 후방 카메라 기존 후카로 연결 안됨. 중국산 전용 후방 배선 연결해야지만 가능. 결론 아이폰 사용자만 추천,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다른 제품 사시길. 이거는 근데 기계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산 기계 기준으로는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자도 충분히 만족하면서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만,
또 만족도가 구매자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대답을 명확하게 해준다는 게 애매할 수도 있어요.
네, 그쵸. 근데 이 첫 번째 문장은 저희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시동 껐다 키면 티맵 리셋 목적지 다시 선택 후 출발 뭐 이런 거 안내 시작해놓고 목적지를 설정을 해뒀잖아요. 이 상태에서 시동 껐다 키면 티맵 리셋 된다고 하거든요.
설정을 해뒀고요. 조용히 해고 목적지 가다가 갑자기 화장실이 좀 싸고 올게. 시동을 껐어요.
껐다.
똥 싸고 다시 와서 시원해.
집 갈까?
자, 시동을 다시 걸었어요.
자, 그러면 그러네요. 이미 꺼져 있네. 그러네.
아, 이거는 맞네요. 풀립니다.
에, 풀립니다. 근데 이게 카플레이는 안 풀려요.
안드로이드 오토는 풀리네요.
에, 안드로이드 오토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자동으로 풀려버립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왜 이래?
아유, 구리네 이거.
안드로이드 오토는 티맵 설정을 다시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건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제품 정말 비춥니다. 절대 사지 마세요. 저렴한 제품이라서 샀는데 제가 양품을 받지 못한 거지 오디오 입력이 되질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판매자가 쓰레기입니다.
응대를 잘 안 해준다는 거지.
이러면은 분쟁 신청하십시오. 분쟁 신청한 영상들 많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분쟁 잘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구성을 말씀드립니다. 한 달 이내 폐기 처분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대로 전 6개월째 잘 쓰고 있습니다. 1년째 사용 중인데 고장이 안 나서 힘드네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건 우리가 이런 제품이 있다고 지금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지 이걸 사라는 건 아니잖아.
네, 맞아요.
사용하시는 분들의 용도에 맞게 어떤 분은 좋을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쓰레기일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네. <laughs> 어떤 분께서 동영상 플레이 가능하시냐고 여쭤본 분들이 계셔요. 그거 좀 보여드릴게요. 들어가서 보시면 에어플레이 모드가 있어요. 안드로이드 캐스트 모드가 있고요. 근데 이게 동영상이나 휴대폰 화면을 미러링하는 용이거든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거 안 보여드렸잖아요.
그렇지.
자,
진짜 그걸 대체해줄 만한
영상이 안 나옵니다. 영상이 안 나오고 소리만 나오네요.
소리만 나오는데요.
이거는 느낌상 펌웨어가 안 맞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아이폰 안 나오네요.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도 그렇고 연결이 되기는 돼요.
네. 네.
지금 보면은 유자차 개러지도 떠 있고 CEO견도 떠 있고.
네, 이게 동시에 두 개가 떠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런가?
그래서 이거 끼면은
지워버릴까? 여태까지 달았던 제품들은 비싼 50만원대 영상은 안 나오네요. 영상의 소스들은 지금 자막이라든지 이런 거는 올라가는데 타이틀은 영상 원 영상은 뜨질 않습니다.
네. 버전이 안 맞거나 뭐 호환이 잘 안 되거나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뭐 맞는 버전도 있겠지.
그렇죠. 뭐 틀어지는 것도 있겠죠.
예.
근데 뭐 이런 거 기능까지 있긴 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유자 유자 유자차.
궁금한 것들 저희들이 뭐 일일이 글로 댓글을 달아드리면 더 좋은데 그러면 너무 이제 길어지니까 궁금한 거 쫙 모아서 알려드렸습니다.
네. 네. 저는 다시 테스트를 해봐도 이 AS 영상이라고 할까요? 그런 영상 찍어보니까 이거는 활용 용도밖에 잘 구입하시면 오랫동안 괜찮게 잘 쓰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그렇지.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질러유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러유.